윤이피그.
감태 맛있잖아.
깜짝 뭐야?
실제 내 저번에 소고기 할 때 약간 그 파래 같은 거 말려놓은 거. 말해줘도 모르지.
응.
두부 맛이 안 날 것 같은데.
두부튀김이에요. 두부튀김이고 그냥 은은한 감칠맛?
너무 커?
음, 맛있다.
좋다.
I kind of cut it so it looks like a
음, 아,
응?
chicken leg.
그래서 저렇게 잘랐구나. 닭다리 모양.
무슨 잘랐어?
닭다리 모양.
And then just like you would with fried chicken, we deep fry it.
음.
But without chicken, it has no flavor. So added some chicken fat to it to, to for it to taste like chicken.
너무 음식 낭비 아니야?
I used just chicken fat,
진짜. <laughs>
저게 무슨 음식이야?
and then I made some chicken vegetables and soy sauce on the side.
두부 먹으려고 닭 한 마리를 샀네.
Uh, very simple dish, uh, but good flavor.
두부 맛, 아, 두부랑 되게 맛있다.
뭐?
응.
그러면 저 두부가 한 개 이만 원짜리잖아.
대박이다.
한 접시에.
아, 일단 박수, 박수.
닭을.
맞지?
어, 응? 닭고기 향이 나는데?
우리 두부 먹자.
<laughs> 여기도 두부.
어, 그쵸? 튀김 맛이 닭, 닭고기 맛이
두부는 된장찌개랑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지.
맞아.
저희가 막 진짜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이라는
뭐야? 다 거기서 그게 아니야? 요리가?
진짜 모른다.
응?
한 재료를 가지고서는 다양한 요리를 한다는 게 워낙에 어려운 일이기도 한데 에드워드 리 셰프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격식 없이 무엇인가 새롭게 도전했고,
진짜 몰라. 네가 진짜 맛없는 요리를 안 먹어봐서 그래.
나 맛없는 거.
반면 트리플 스타는
안 먹잖아.
응.
맛적으로 굉장히 우월했다. 장르도 너무 다
크림 브륄레?
Took a little bit of the tofu and sort of simmered it, poached it in the in the yuja so it picks up the syrup.
그게 뭔데? 어? 너
거기다가 설탕을 녹여가지고 딱딱하게 불에 그을려가지고 딱딱하게 해서 이렇게 깨서 같이 먹는 거.
먹어봤어?
응. 크림 브륄레 도넛 같은 거 있잖아.
몰라. 뻔하지 않겠어?
고기에다가도 가물리 고수 이렇게 올려가지고 좀 멕시코 느낌이 나게 이렇게 다 한 번에 다 드시면은 약간 타코 먹는 것처럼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어요.
맛있을 것 같은데? 약간 나초 같은 건데 두부로 하는 아, 그 나초래 타코.
타코 맛있지?
또 거기서 먹어봤다고 맞지?
어디서?
소고기지.
그 나초.
오 분 남았습니다.
타코.
나초.
타코.
타코랑 나초 달라?
나초는 과자 있잖아.
나초가 맛있어.
나초 치즈 찍어 먹는 타코.
그래, 그거 나초 맛있다. 나초, 나초지.
타코.
나초.
But if it works, then I know
아.
나초로 타코를 만든 거 아니야? 타코였어.
나초였어.
타코 먼저 갈래. 찾는다.
어?
오십만 원 내기.
수고하셨습니다.
내 지금 갚아야 될 돈이 얼마인데. 그게 또 찾아갈 거야.
무한 요리쇼.
응?
한 칠십만 원 되지 않아?
타코는 뭔데? 타코는 뭔데?
끝났습니다.
타코 바삭한 거에다가 뭐 고기랑 야채랑 샐러드 소스 같은 거 막 이렇게 얹어가지고 같은 느낌?
응. 나초에 올린 거 아니야?
나초는 치즈 찍어 먹는 게 나초.
마지막 요리니까 한번 궁금해서 그런데
오케이.
오십만 원.
약간 멕시칸 음식이잖아요.
음.
네네. 그걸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멕시칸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정말 중에 하나고, 그리고 이번 두부 미션에 있어서 제가 최대한 여러 가지 나라 음식을 좀 보여드리려고 좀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요리는 내가 동생한테 할게. 뭐 덤비면 안 될 것 같아.
카세트 또 빛나게 맞지?
이모.
너무 잘하네. 일 라운드 때부터 지금까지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요리 실력자 백인이 모여
그치, 파스타가 전문이잖아요.
네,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어, 라비올로라고 해서 이제 이탈리아 만두 같은 건데
뭐야 뭐야
모양 모양 세워 진짜 정열적인 빨간색을 비트로 냈고요.
어, 얘 구십오 년 나랑 동갑이다.
그래서 저의 좀 생명을 소스에 불어넣는다는 의미를
어디서 샀어?
진짜. 이거 어떻게 구십오 년생이 얼굴이?
소스를 만들어서 같이 곁들였습니다.
은근히 또래 같은데 맞지?
동인이 지금 계속 내 보면 나이 들었다고 생각을 하니까.
<laughs> 아니, 아니 서른여섯 같잖아.
내가 그래.
서른 살 같아 저 얼굴이.
응.
내가 서른 살 같다고 생각을 해야지.
아니 나이 따져.
내가 구십오 년생 같다고 생각을 해야지.
나이 어 니는 구십오 년생 너무하지 않아?
무릎을 참였는데 모든 면을 다 생각해왔어요.
구십오 년생 너무하지 않아?
이게 심장인 거네, 그치?
너무 후려치네.
맞습니다.
음.
성준의 심장을 우리가 나눠 먹어야 되는 거네. 맞지? 미안한데. 주시죠.
음.
하트브레이커.
핫빛 핫빛.
떡을 이길 것인가?
양고기 떡을 해야 되지 않겠어?
음, 뭘지 또 국기가 제가 생각한 국기가
제가 생각할 때보다 암내가 너무 많이 나요. <laughs> 어, 암내를 못 잡았네요. <laughs> 어디 양 어디 양 겨드랑이로 쓰시나요?
미쳤어요?
<laughs> 왜 뭘? 어차피 저 마피아 이게 일 등 한 거 알지?
심사위원님 눌러주시기
몰라, 민규가 자꾸 일 등한다 말했잖아.
그래서 대기업이나 이런 데 면접 가잖아. 내 얘기 듣고 있어? 이거 듣고 있어. 이거 보고 있어. 그럼 이거 보고 얘기해.
근데 자세가 달라 지금. 당당하다.
일치합니다. 일치합니다.
일치했습니다.
와우.
흑수저 완성됩니다.
어, 집이 났어?
응?
집이 났냐고.
응.
아 멋있다.
여러분 그거는
제가 말씀하시는 게 누군지.
그.
정육점에서 삼겹살을 한 근 샀던 것까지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신고 직후에 여성청소년 수사팀이 어르신 집에 갔었는데 집에 뭐 침입한 흔적, 물색한 흔적도 없는 걸로 확인이 됐고요. 집안에서 유서 같은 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날 신고한 자녀의 전화를 받지 않았던 것 외에 통화 내역도 없었다고 전달받았습니다.
야, 일단 통화 내역이 없었다는 건 약속이 있었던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렇죠.
네. 근데 칠십팔 세인데 일을 하고 계셨다는 건 굉장히 건강하셨다는. 아니 근데 그 야밤에 왜 그 야산으로 갔냐 이거잖아요. 그렇죠. 그 이유. 근데 사람은 못 찾아도.
뭔가 마을 사람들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엮이기 쉽지 않으니까. 그리고 동네에서 괜히 알지 못한 얘기가.
너 한 입? 나눠 먹을까? 난 밥 안 먹어. 밥 먹어야지, 잠시.
백골화 됐네.
응.
백골화 된 거는 몇 년 정도 시간이 흐른 거야?
그거는
응.
온도와 습도에 따라 달라.
거의 뭐 국과수네. 음, 맛있다.
어, 여기 소스도 있어.
응, 맛있게. 나 만약에 아들 딸 낳았는데
응.
와이프 죽으면 저렇게 혼자 요리할 거 아니야.
응.
만약에
응.
진짜 재미없을 것 같다. 인생.
재미로 살기보다는 그냥 책임감으로 사는 거지 뭐.
사니까 사는 건가?
애들만 바라보는 거 아닐까?
애들 웃기지 마.
응.
이제 돈으로 사겠어. 응. 딸.
딸이 뭐라고?
사이코패스.
음.
아이큐 이백칠십. 아, 우, 자기 아버지는 우리나라 최고의 프로파일러.
두 달 됐네요, 그만둔 지. 안 그래도 하빈이가 갑자기 그만두겠다 그래서 저희도
그렇게 싸우는 그거란데? 딸이랑?
음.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이토록 친밀한 것이기.
하빈이는 잘 지내죠?
배신자.
어. 것이.
네, 확인 감사합니다.
아,
근데 확인 감사합니다. <laughs> 나, 하! 한석규, 하! 성대모, 하! 난 딸 만약에, 만약에 딸이, 만약에 딸이 내 뒤에 타면 바로 뭐라 해야 돼?
응. 응. 왜?
옆에 타야지. 어디 상종같이 뒤에 타?
탈 수도 있지.
안 돼, 뒤에 타면 안 돼.
웃긴다.
야, 딸이 저러면 진짜 마음 아프겠다. 아빠.
응.
맞지?
저렇게 말 안 듣고 저러면 그치.
아들이 저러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딸이 저러면 진짜 마음 아프겠다.
아, 아들이 저래도 싫은데.
언제 나갈 거야?
응?
어?
아들이 저래도 싫은데.
다음 달에 복귀 아니야?
그러니까 앞으로 같이 시간 보내면서.
난
난
그러고 싶지 않아.
그러고 싶지 않아.
티비나 보세요.
연기 좀 잘해? 방금 봐, 좀 오디션 같은 거 해봐봐.
아니. 어디서 가서 바로 탈락이야.
감동적. 난
은지야, 아직 얘기 다 안 끝났어.
난부터 이미 탈락이야.
장하빈,
아직 얘기 다 안 끝났어.
너 그동안 뭐라고 돌아다닌 거야?
나 한석규야. 나 한석규야.
바보 아니야?
<laughs>
<laughs>
어, 소장님, 잠깐 드릴 얘기가 있습니다. 일단 면접 보고 얘기하자고.
진짜 영어 못한다, 맞지?
방금 잘했지?
아니, 진짜 못한다.
핸드폰 주인 데려와. 어? 맥주?
설마 백호라.
어?
백호라 된 시신.
백 뭐?
백호라 된 시신. 얘가 지금 수사 중에 있잖아.
아, 그런가 보다. 동이고 용감한 형제들 참 잘 보네.
맞지?
이거 하나 더 줘.
뭐?
짠 거라도 하나 더 줘봐.
아, 진짜.
어, 밖에 안 돼. 전화번호 하나 줘야죠. 용의자 누군지 분실신고 내역 있는지.
겁나 시원하다.
그리고
응?
겁나 시원하다, 그거.
제가 확인해보고 연락드릴게요. 선배님, 이번엔 거죠?
시원하지?
글쎄, 모르겠네. 연락 줘.
봐봐. I'll be back.
맥주나 드세요. 아, 배터리. 얘네 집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유류품 같은 거?
어, 저방 뭐야? 재밌어?
응, 저 방 안에 뭐 있다. 맞지?
어!
시리즈야, 이거?
응.
제가 진짜 사랑하는 캐릭터인데 라이즈라고 이 친구가
안 물어봤어요.
내가 볼 때 제가 해결 많이 하나 보다. 그런 원래 뽕아 같은 역할로 나와가지고 해결하는 거 많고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
응. 맞아, 맞아.
알지?
라이즈라는 친구인데? 친구가?
라이즈? 웃기지 마.
저 뭐야?
왜 너? 왜 너? 어? 왜?
이번엔 방금 비슷했다. <laughs> 딸내미한테 보내나?
<laughs> 왜 너?
맨날 혼자만 보내는가 보다. 딸한테 답장은 안 오고, 맞지?
씨씨티비 이런 거 아니냐?
지하철 씨씨티비.
지하철 씨씨티비가 어딨냐?
핸드폰이요. 가출한 애들이 훔친 게 맞더라고요.
아니, 지하철 씨씨티비가 어딨냐고.
씨, 씨, 허, 씨, 씨,
아, 아 뜨거워.
허. 지금 무좀약 있어?
아, 있을 리가 있겠어?
무좀이 도진인 것 같은데 지금.
그 도진지 좀 됐어, 민금이. 계속 맨날 발간지고 그랬잖아. 근데 집이 너무 무- 넓어도 무섭겠다, 맞지?
집 넓으면 무서워.
응.
그 약간 그거 있더라. 폐허 같은 느낌. 그, 그 뭐냐. 그 은기.
말고 아파트도.
은기가
범죄자 마음은 귀신같이 읽으면서
아파트도.
밤 혼자 있어봐봐.
애 마음을 그렇게 몰라?
난 삼십 평 후반, 제일 넓어봤자 삼십 평 후반대가 제일 맥시멈. 서른 중반이 제일 딱 좋지 않아?
정말로 하나도 모르겠어. 뭐?
내가 왜 죽었는데?
아, 배불러.
당신 때문이잖아.
어. 이거 얼음 줄까?
응?
얼음 줄까?
내가 왜 죽었는데? 내가 왜 죽었는데? 당신 때문에.
엄마가 이혼한 게 아니고 죽은 거네.
이혼했다.
사별이네.
이혼했다 죽었나 보다. 근데 그 무좀, 무좀약 없어?
아니, 없다고.
아, 무좀 도진 것 같아. 어제도 발간지러워가지고 내가.
발 간지러워진 지 한 반년 됐잖아.
그럼 내가
아니야, 안 해도 있어.
나 옮겼다.
내가 뭘 어떻게 했어야 되는 건데.
이거는 좀 발라야 돼. 디프코.
민규한테 옮겼어. 민규 맨날 저기다가 비벼대가지고.
발을.
입, 이불에다.
어? 뭔 소리야?
뭔데?
와, 뭐야?
핸드폰.
아빠. 아빠래.
안 보여.
아빠.
엄마. 누가 핸드폰 들고 갔어. 근데 못 닦던 거야, 근데?
내 코.
아! 아! 아, 여기!
응?
아, 무슨 푸딩 같은 거 묻어서 이거 뭐.
응.
아, 뭐.
아침부터 신고가 많이 들어오네.
아, 말을 했었어야지, 내가 그걸 들었을 때.
딱.
아, 빨리 현장 확인하고.
아, 근데 노트북 썩었어.
아이스크림 먹고 갈까?
나는 먹을 건데.
아, 빨리 치우자. 치우고 빨리 누워서 보자. 아이스크림 먹고.
아, 내가 한 숟갈 남은 것도 먹어.
아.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중간에.
누가 가져간 거 아니에요?
어, 없는 것 같은데.
누가 가져간 거 같은데? 오.
사람이 다 가져가네.
감사합니다.
아, 네. 와.
대박.
먹고 싶었어. 운 좋다. 내가 오늘이랬지.
영철님 참 자상한 면도 많으신 것 같아요. 보면. 아니, 보면 볼수록 진짜 장점이 되게 많으셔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끝까지 봐야 돼.
응? 고기도 잘 구워. 응?
어, 이렇게 잘 구워주고. 저는 지금 쉬지도 않고 먹기만 했어요.
잘했어요.
영철님 덕분에. 이거 영철님 하나 싸드리려고.
야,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쌈 싸서 드릴게요. 전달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제 스타일로 하나 싸드려볼게요. 저 먹었으니까.
어.
네, 맛있어?
아니.
고기
난 맛있는데.
감사합니다.
아, 미안해요.
왜 그런 아니지?
아니, 아니. 이 꼭지는 떼주세요.
아, 예, 예, 예. 아, 예, 미안해요.
아니, 먹어, 먹어.
아, 전혀.
계속 먹어.
이런 거는 미안할 필요 없어요. 이제 자꾸
약간
음,
인풋을 집어넣어.
커피 맛도 나.
커피?
다 인풋을 넣고 있다.
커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쌍커피?
이게 팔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또 착하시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다 하시는 거.
못
남아.
몰라, 마. 얼만데?
음, 진짜 맛있어.
사천구백 원.
좀 달라서
너무 비싸. 이천 원에 먹겠다.
나 근데 이 이후에 이제 저 영숙 씨 인터뷰가 너무 궁금해.
맞아.
저도요.
너무 궁금해. 또 가르쳤는지.
네.
나 또 어린이집에서 지금 누구 가르치는 것 같 들어갈까 봐.
음.
그 처음에 그 모습 기억나요.
근데 이거 단 거 안 좋아하는 사람 먹으면 안 되겠다.
캐리어 가져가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면서 딱 웃으면서 눈 마주쳤어. 웃으면서. 그게 아직도 눈에 선하니까.
좋게 봐.
근데 밤이 없는데?
아니, 밤을 여기 넣은 거 아니야? 안에?
재밌어요. 생각하니까 이거 밤 티라미수잖아.
네, 좋아요. 오늘 네, 좋아요.
밤 맛이 하나도 안 나네.
밤을 갈아서 안에 넣은 거 아니야?
밤 맛이 안 나.
아이, 가볍게 드니까 마린.
나 이제 큰일 났어. 나, 어, 나 영숙이야. 막 이런 걸 수도 있어. 그건 이뻐서 그런 거야. 이쁘면 여자들은
걔 병.
맛있어요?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요? 한번 더 먹어볼게요.
변호사님 말고는 안 보입니다.
왔다, 여기 뭐뭐 들어갔어요?